해병 정신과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자랑스러운 불패 신화, 해병대의 혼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중앙청 돔으로 오르는 태극기를 향해서 큰 박수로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청 돔으로 태극기가 올라가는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반드시 서울을 탈환하겠다는 해병의 불굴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아울러 대한민국 미래의 주역이자 안보의 핵심으로서 해병대의 소임을 다하고자 하는 강한 다짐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드디어 태극기가 중앙청 돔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 자랑스러운 해병들이 태극기를 개혁 해병과 함께 미래연 후보생과 여주대 학군 신민기 후보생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육십팔 년 전 감동의 순간을 느끼며 참전 용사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누구보다 강인한 해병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이제 게양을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게양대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여러분, 육십팔 년 전 서울 수복을 재현한 태극기가 게양되었습니다. 오늘의 해병대는 선배들의 해병 정신을 이어받아 서울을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기 위해 서울 도서관에 게양된 태극기처럼 멈추지 않고 펄럭일 것입니다.